네, 정보 집중 분석, 오늘은 애경유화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경유화, 최근에 석유화학주죠. 무스프탈산과 가소제 분야에서 네, 세계적인 기술력과 네, 품질 경쟁력으로 전 세계 파트너로 인정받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기업 개요 중에서 무스프탈산과 가소제, 가소제는 그 플라스틱의 유연제를 말합니다. 플라스틱의 유연제가 가소제고, 이 원료가 무스프탈산 피에이라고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네, 세계적인 기술력을 좀 보유하고 있고, 네, 특히 가소제의 경우에 시장에서 친환경 니즈에 부합하여 환경 친화적인 성능이 우수한 기능성 소재를 생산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회사의 컨셉에서 제가 따온 기업 기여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기, 여기 부분에서 이 두 가지 어, 생산과 네, 제품을 생산하는 매출 비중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건축자재 원료로서 폴리우레탄과 소재인 폴리올을 개발해서 판매 중에 있고요. 네, 에너지 분야도 있습니다. 바이오디젤과 네, 친환경 연료죠. 바이오디젤. 네, 친환경 연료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 차 전지용 음극 소재를 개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의 대부분은 무스프탈산 피에이와 가소제 부분에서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업 부분 상세하게 볼까요? 네, 애경유화의 홈페이지를 네, 캡처한 화면입니다. 네, 기초화학 분야, 네, 기능성 분야, 이 가소제죠. 네, 가소제, 플라스틱 유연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관련된 네, 기초화학 분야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신재생에너지 분야 사업, 바이오디젤과 바이오중유 사업이 있다. 자, 바이오디젤 사업은 네, 우리가 선박에 수송할 때 연료로 사용됩니다. 아, 예, 말 그대로 네, 식물성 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유는 네, 동식물성 원료를 사용해서 한 친환경 에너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 바로 볼까요? 네, 바이오 연료 마진 정상화를 기대한다. 뭐 첫 번째 투자 포인트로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 최근에 환경 규제가 일어나면서 바이오 연료 사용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어, 세계 글로벌 이 위 업체죠. 네, 엠에스씨도 최근에 어, 바이오 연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산화탄소 절감 효과가 일어난 상황이고, 이에 따라서 매출액 규모가 크지 않습니다만 하반기로 갈수록 이 바이오 연료에 대한 실적이 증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삼 분기 올 삼 분기도 실적 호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분기에 영업이익 백십사억을 기록했는데 올 삼 분기에 백삼십사억을 전망하면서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원인은 뭐 석유화학 수출 회복과 네, 바이오디젤 마진 회복 등의 큰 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올해 실적 볼까요? 네, 올해, 어, 지난해 대비해서 매출액은 감소할 것으로 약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만, 네, 내년도에는 네, 다시 회복되면서 전체적으로 실적이 꾸준하게 네, 크게 감소하지는 않은 그런 모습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그 석유화학 업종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도 강세고 뭐 송원산업 이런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죠. 이수화학도 마찬가지고 그런 측면에서 애경유화도 최근에 음, valuation이 충분히 싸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실적 기준 네, 피이알 칠 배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모습이고요. 자, 내년 실적까지 보면은 피이알 칠 배가 더 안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주가 볼까요? 네, 이천십일 년 실적 기준 현 주가 피이알 육 점 일 배밖에 안 됩니다. 적정가를 봤을 때 네, 삼 년 평균 피비알 영 점 팔 배, 역시 피이알도 팔 배입니다. 그렇다면 구천오백 원대에서 구천칠백오십 원대까지의 valuation 매력은 있다 라고 좀 참고하시고 이 종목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최근에 구월 이십팔일부터 외국인과 기관 동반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 볼까요? 네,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외국인과 기관이 네, 칠만 구천육백 주와 기관은 팔만 팔천 주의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월 십사일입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 소폭 매도가 나왔습니다만 최근에 매수 기조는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애경유화도 네, 업종 강세와 더불어 오늘, 오늘 같은 조정 패턴의 네, 매수 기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차트 볼까요? 네, 최근에 주가 횡보했죠. 칠천 원대에서 언저리에서 계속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네, 강세를 보이고 있죠. 롯데케미칼과 대한유화 뭐 이런 종목들도 신고점을 경신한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올해 시-, 지난 이틀 전이죠. 네, 팔천이십 원대 고점 이후에 어제와 오늘 네, 충분히 조정이 받았습니다. 뭐 지수가 급락을 해서 우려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이런, 음, 모습의 어떤 종목과 차트를 보여준다면 반대로 매수 기회가 되겠죠. 네, 기술적으로 오 일과 칠 일 이평선을 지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까요? 네, 오, 자, 오일과 십일선입니다. 칠일선도 있죠. 우리가 이제 오일선과 이 십일선의 갭이 있을 때는 요 갈색선, 칠일선을 지지하고 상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수화학이 뭐 꼭 애경유화가 꼭 이런 차트가 형성돼서 주가가 상승을 기대한다라기보단 이런 valuation과 이런 수급적인 부분 또한 차트의 모습을 봤을 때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그런 패턴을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 볼까요? 네, 주봉. 네, 그동안에 지속적으로 주가가 하락했었죠. 네, 최근에는 좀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넓게 보더라도 네, 코로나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소간에 뭐 시간이 걸리겠습니다만 주가도 충분히 바닥을 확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측면에서 본다면 현재 시장에서 많은 상승한 종목들 대비해서 저평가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고, 네, 또 업황이 개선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애경유화 충분히 여러분들이 접근이 가능한 그런 종목으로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가 차트 볼까요? 네, 좀 지우겠습니다. 이 전고점은 돌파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시장이 불안해서 좀 어려울 게 있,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만 시장은 미래를 같이 반영한다고 제가 어제도 언급드린 바 있고, 그렇다면 valuation 측면상 팔천 원 이상 우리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종목 뭐 단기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네, 이십일선만 하회하지 않는다면 이 종목 계속 끌고 가는 전략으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애경유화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고요. 네, 제가 이 책을 쓴 저자입니다. 저희 레드시그널과 함께 어, 제가 여러분들의 종목 멘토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책을 쓴 저자고 여러분들이 이 책은 지금 절판돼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예, 무료 종가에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을 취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 마련해 놨으니까 유튜브에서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우측 상단에 정보란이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시면 강정헌의 종가 공략주 무료 톡방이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시면 제가 네, 모멘텀을 분석하고 valuation을 분석해서 최종적으로 차트를 확인한 이후에 종가에 매수하는 그런 전략을 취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어, 종목 체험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참석 바라겠고요. 어, 후회하지 않는, 이 시장에서 결코 후회하지 않는 자산 증대 전략을 위해서는 네, 저와 함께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가 아무나 전문가는 아니겠죠. 네, 여러분들 저의 이력과 어, 경력 확인하신 이후에 레드시그널과 함께 문을 꼭 두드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